반갑습니다. 누구보다 발빠르게 가상화폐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을 전해드리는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꽤나 오랜 시간을 들여다보고 있던 코인 하나가 있었는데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가지고 있는 생태계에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가능성을 보이면서 엄청난 폭등을 예상할 것 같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일론 머스크와 결제 수단으로 수혜를 받을 코인이라고 이야기하자마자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어떤 코인인지 바로 감을 잡으셨을 것입니다. 다른 밈코인과 마찬가지로 특정 유명인이 코인과의 연계성을 가지고 있고 대중들이 관심을 끌만한 흥미로움과 코인의 성장 가능성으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것이라 예상이 되는데요. 최근 코인 시장에서 계속해서 핫한 메타로 이어지고 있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와 에이아이 테마 그리고 중국 관련 키워드이죠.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코인이 상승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이상한 상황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밈코인은 하나만 잘 골라도 상상도 못할 수익을 만들어주곤 했죠. 밈코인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 비교적 가격대가 저렴해서 한 번 움직일 때 큰 상승폭이 나오기 때문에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요. 일전에 소통방을 통해 봉크코인하고 페페코인의 로그를 합쳐서 만든 솔라나 기반 밈코인 폰키를 추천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칠 거래일 만에 무려 삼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고 제가 알려드린 타점에 작게 백만 원이라도 투자하셨던 분들은 최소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코인도 이전에 추천드렸던 코인과 마찬가지로 밈코인 메타를 주도할 것이고 그리고 인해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만들 것이라 장담합니다. 이런 기회는 흔히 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을 비롯한 전반적인 코인의 흐름들이 지지부진할 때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많이 떨어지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코인처럼 개별 이슈가 터지는 그 순간 믿지 못할 폭발력을 보일 것입니다. 일례를 보자면 작년 출시된 페페코인 같은 경우에도 거래 시작 삼 주 만에 무려 오만 배가 급등하였죠. 재미삼아 삼십만 원 정도 매수했던 사람이 삼 주 만에 백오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 위프 같은 경우에도 단기간에 삼백육십만 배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기도 했었죠. 밈코인은 말 그대로 유행을 타는 코인이라 개인 투자자들만 재미삼아 매수를 하였는데 이러한 유행이 유동성을 만들어서 대형기관 투자자들도 점차 밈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이 일론 머스크의 사업들과 연관돼서 결제 체계로 채택될 가능성이 농후한 상황입니다. 큰 유동성이 들어오기 전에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에 매우 강한 상승을 할 것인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대중들이 관심을 끌만한 잠재력과 이슈들을 가진 코인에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현재 시장은 이해하기 어려운 기술이나 여러 기관의 이해관계로 상승하기보다는 유명인의 행보를 바탕으로 급등을 보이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심리를 활용만 잘해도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도 남부럽지 않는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밈코인을 매수할 때는 코인 자체의 정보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밈코인을 접근하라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우리가 조금만 시야를 달리한다면 얼마든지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코인도 발빠르게 관심 가지고 지켜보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지금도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고 이미 암호화폐 생태계에서 매우 유명한 인물들이 언급한 것은 물론 매수 의사까지 계속해서 밝히면서 이전과 다른 관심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중들에게 알려져서 더 많은 거래량만 뒷받침된다면 무시 못할 상승률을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또한 기술적으로도 이 코인은 웹쓰리 기반으로 데이터 공유를 목적으로 한 기능을 가시화하기 위해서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특수한 인공지능 기능을 추가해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고 있고 인공지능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인공지능 분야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다는 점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코인 메타의 대장주로 등극할 시기도 머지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코인을 운영하고 있는 재단이 중국의 대표적인 스마트폰 제조사인 화웨이와 파트너십까지 맺으면서 중국의 큰손들도 눈여겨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영상 내내 이 코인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에 대해서는 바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공개적으로 유튜브에서 해당 코인을 오픈하게 되면 아직은 좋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이 코인의 시세가 특정 세력으로 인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 이 코인을 눈여겨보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코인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이 큰 수익을 못 보고 자칫하다가 손실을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통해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인지 말씀드리기보다는 같이 공부하자라는 개념으로 원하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좋은 정보를 가져왔으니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같이 공부하실 분이나 시크릿 코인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초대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소통방 초대드려서 어떤 코인인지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데이터 공유 사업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고 중국과의 파트너십도 맺고 있으며 에이아이 메타와 밈코인의 특성들도 다 가지고 있는 해당 코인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삼공팔 삼오오칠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코인 오픈해드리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도 안내해드릴 테니 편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코인 투자하는 박기자였습니다.